패션 소품부터 기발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가발까지요. 정말 무궁무진한 기발한 가발들의 이야기 함께 보시죠.
자, 그렇다면 일병 매직가발 마술처럼 어떤 것에도 끄떡 없을까? 선풍기를 틀어도 거뜬, 그렇다면 강풍에도 바람에도 끄떡없는 가발 맞다고요? 나! 나 누구란 말이야! 아무리 세게 잡아당겨도 무쇠팔 무쇠다리! 아니 무쇠가발! 머리카락만 몇 가닥 빠질 뿐이다! 그렇다면 물에서는 얼마나 견뎌낼까? 손으로 시원하게 자극을 해줘도 일반 머리와 다를 것 없이 그대로 유지가 되니 나 매직 가발 맞잖아요? 머릿결이 금방 상하진 않을까? 이번에는 고데기를 사용해 우선 열을 최대한 낸 후 머리에 대보는데 뜨거운 열에도 거뜬하다! 어떤 것이 가발인지 모르게 자연스럽게만 하니 마술이 따로 없네 그래요?
어, 진짜 저 가발인지 아니면 그 본인의 모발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확실히 저 과학의 발달과 더불어서 과, 가발도 계속해서 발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본인 머리인지, 네.
아우,
아니, 어떻게 가발이요? 바람에도 안 날아가고 물로 머리를 감았는데도 가만히 있나요?
그러니까요. 이- 예전에 저 코미디 프로그램 보면 이렇게 바람 확 불면은 샥 날아가 버리고 이제 그건 옛날 얘기가 됐네요.
정말 첨단 가발이에요. 네. <laughs> 휙 날아가잖아요, 정말. 네, 그래요.
예.
야, 앞으로 저런 가발요.
네.
요즘은 또 젊은 신세대들은 자기 어떤 패션 소품으로도 많이 쓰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저도 예쁜 가발 하나 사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하나의 저 패션 액세서리로 우리가 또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게 가발이라는 것이요. 이렇게 탈모되는 거를 우리가 가리려고 사실 시작했던 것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에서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 이제 삭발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햇볕에 나가면 굉장히 뜨겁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열을 좀 차단하기 위해서 그때부터 이제 가발을 만들어서 썼다고 하는 그런 유래가 있네요.
네. 그리고 또 뭐 신분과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도 가발을 썼던 때도 또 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서구에서는요, 이런 권위나 위엄을 또 상징하는 그런 가발을 계속 써왔는데 한 이백여 년 동안 지금까지도 어, 판사들이나 법정의 변호사들이 이 가발을 쓰고 이제 법정에서 뭐 진술도 하고 그다음에 또 판결을 내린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만큼 권위를 상징하는 거죠.
정말 역사도 깊습니다, 가발.
네.
그 쓰임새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
예, 가을에 이제 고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laughs> 그래요.
예, 머리털이 좀 빠지더라도 예, 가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가발 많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